오늘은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는 중요한 소식 본인 부담상한제 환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도 의료비 지출에 따른 환급이 8월 말부터 시작됐는데요. 대상자는 약 213만 명에 이르고 1인당 평균 환급액이 131만 원 정도로 집계됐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든 분이 똑같이 131만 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소득 수준과 실제 의료비 지출 규모에 따라 금액은 달라집니다. 먼저 본인 부담 상한제란 무엇인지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1년 동안 개인이 부담한 건강보험 적용, 의료비가 정부가 정한 상한액을 넘으면 그 초과분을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돌려주는 장치입니다. 쉽게 말해 병원비가 아무리 커져도 일정 금액 이상은 내지 않도록 국가가 안전망을 쳐두는 것입니다.